바노바기 웰니스 클리닉 가족 여러분, 편안하셨습니까? 어, 이제 진짜 더워지는 계절이 시작되었는데 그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어요. 한 달에 한 번씩 라이브를 통해서 <laughs> 만나려고 하니까 서먹한 감이 있고, 또 그렇다고 <laughs> 매주 라이브를 하려고 하니까 아 정말 힘듭니다. 이거 뭐 편안한 마음으로 들으시지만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의 양이라는 게 한정되어 있는 거고, 그리고 또, 또 무한정 새로운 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매번 준비하는 저는 아, 쉬운 일은 아닙니다. 좋은 새로운 지식을 가지고 다가가면 참 좋은데 그렇게 한다는 게 이게 정말 어렵습니다. 참 양해를 제가 구하고요. 조금 한 얘기를 또 할 때도 있을 거예요. 뭐 얘기 겹친 얘기가 있다 하더라도 이 건강에 관련된 비타민C 이야기는 뭐 들으면 들을수록 또 좋다고 그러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어, 넓으신 아량을 가지고 어, 실수하는 부분이나 강의의 내용이 중첩되는 게 있다 하더라도 이해하시는 마음으로 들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저 오늘은 제가 방송에 들어가기 전에 클리닉에서 너무나 많이 겪는 일 중에서 건강과 관련해서 참 중요한 얘기를 좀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마스크 문제입니다. 정말 너무나 많은 분들이 아직도 어, 마스크에 집착을 하고 계셔서 참 마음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저도 사실 한때는 아, 잘못된 지식 때문에 마스크가 나름대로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마스크가 나쁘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비판하는 투로 그렇게 강의도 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지난 삼, 사 년 동안에 내린 결론은 암을 진료하는 의료진으로서 살펴볼 때 마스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오늘 라이브는 정말 실생활에 진짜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생각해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아직도 마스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지난 오월 일일로 이제 전 기관에서 마스크 착용하는 걸 자유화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마지막으로 지켜졌던 곳이 대형병원이었어요. 지난 오월 일일부터 대형병원조차도 이제는 마스크를 착용, 착용하지 않아도 병원을 출입할 수 있는 그렇게 법제화가 됐죠. 근데 아직도 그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우리 클리닉은 꽤 오래됐어요. 지난 이월인가 삼월부터 작은 클리닉은 해제가 됐어요. 그래서 꽤 오래 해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 오실 때 철저하게 마스크를 쓰시는데, 우선 마스크가 이제 이렇게 우리의 주목을 끌게 된 것이 결국은 코로나 감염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일단은 감염과 관련된 과학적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케이에프 구십사든 구십팔이든 그 다음에 dental 마스크, 뭐 이런 정도로 마스크를 나눌 수가 있는데, 그 마스크의 종류에 관계없이 호흡기를 통해서 우리가 대체하고 있는 미생물은 크게 바이러스와 세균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많은 연구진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바이러스는 어떤 마스크를 써도 감염을 막을 수 없다는 게 결론이에요. 실제 실험이나 또는 이론이나 이런 거를 동원할 때, 바이러스의 사이즈를 생각할 때 도저히 우리가 쓰는 마스크를 가지고는 막을 수가 없고요. 그러나 세균은 막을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과학자가 카툰을 통해서 아주 재밌는 예시를 한 적이 있어요. 그 예시가 뭐냐면, 마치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또는 독감 바이러스와 같은 바이러스를 막겠다고 하는 것은 마치 철조망을 쳐놓고 모기장을 쳤다고 하는 거하고 똑같다라는 거예요. 철조망을 통해서 모기는 자유롭게 드나든다는 거죠. 정확한 비유예요. 바이러스는 이 마스크를 통해서 자유롭게 통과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그 비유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철조망으로 도둑은 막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통행은 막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도둑이나 사람의 통행을 막는다는 건 뭐냐면 결핵균이나 폐렴균과 같은 세균의 침입은 마스크로 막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건 정말 너무나 멋진 비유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사용하는 마스크는 바이러스는 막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물론 뭐 바이러스가 이제 침 파티클을 통해서 뭐 전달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뭐 일부 예방 효과가 있을 수 있다라는 주장을 하시는 분도 있지만, 원론적으로 바이러스의 예방은 마스크를 가지고는 그 종류 여하에 관계없이 불가능하다는 것이 과학적 증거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생각해 보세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을 기억하실 겁니다. 아, 그때 정말 우리나라가 전 세계 주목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하루에 몇십만 명씩 확진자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때 정부에서는 거의 전 국민에게 마스크를 쓰게 했어요. 마스크를 안 쓰면 어디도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뭐 전철, 버스, 뭐 공공교통수단은 말할 것도 없고, 뭐 백화점이나 또는 병원은 말할 것도 없고, 어디도 음식점 할 거 없이 마스크 쓰지 않으면 다닐 수가 없었기 때문에 거의 백 퍼센트의 국민들이 마스크를 썼어요. 그뿐이 아닙니다. 그때 대한민국의 백신 접종률은 이 회 이상 맞은 사람이 구십칠 퍼센트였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칠일 전 기억합니다. 하루에 확진이 육십칠만 명이었다는 공식 기록을 저는 기억합니다. 매일 수십만 명씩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확진이 육십만이라는 얘기는 감염자는 백만에 육박한다는 소리예요. 감염된 사람 중에서 피씨알로 검사한 사람만 확진으로 잡히는 거기 때문에 실제 감염자는 그보다 훨씬 많다는 걸 생각해 볼 때 백신이나 마스크는 코로나와 같은 바이러스 감염 예방에는 거의 효과가 없다는 것을요, 정말 살아있는 생체 실험을 해준 거예요. 거의 대한민국 전 국민이 마스크를 다 썼는데 하루에 백만 명 가까운 사람이 확진이 됐다. 이거는 마스크도 효과가 없고 백신도 효과가 없었다라는 확실한 살아있는 실험이었다는 거예요. 이걸 무시하시면 안 돼요. 제가 이제 여기서 그 암을 치료하면서 연구한 결과들을 보니까 암세포가요, 저산소 상태를 굉장히 좋아한다는 논문 결과가 너무 많더라고요. 전 깜짝 놀랐어요. 전 사실 솔직히 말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몰랐는데 논문을 들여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암세포가 저산소 상태가 되면 활성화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더 빨리 성장을 해서 전이도 될 수 있고 하는 그런 상태. 제가 말씀드리지만 암은 항상 우리 몸에서 생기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암이 생기면 즉시 우리 몸에 있는 엔케이, 엔케이티, 감마델타 세포 독성 T와 같은 그런 뭐 T 림프구 계통의 면역세포가, 항암 면역세포가 그것들을 죽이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암이 생기는 속도와 그걸 제어하는 면역세포 사회의 전쟁이에요, 전쟁. 우리 몸이 저산소 상태가 되면은요, 암이 발생되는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왜냐하면 암이 살기 좋은 상태, 즉 저산소 상태를 만들어주기 때문이에요. 때로는 옛날에 제가 학생 때 보면은 암에 걸린 분이 모든 치료를 거부하고 산속으로 들어갔는데 정말 정말 드문 케이스이긴 하지만 완치가 돼서 나오는 그런 케이스를 본 적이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를 생각을 해봐야겠지만 그 산속에 있었던 맑은 공기가 그 암 치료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았나 하고 지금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에요. 제가 실제 이 암 치료 현장에서 고압산소 치료를 쓰고 있다는 겁니다. 암 환자에게 비타민 치료와 면역세포 치료 다 하고 나서 마지막으로 반드시 고압산소 치료를 하게 합니다. 치료 효과가 굉장히 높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산소가 아, 충분히 공급되면 암세포들이 활성화를 막고 암세포들이 자라는 성장 속도를 줄여주기 때문에 암세포를 죽이는 치료의 효과가 완전히 배가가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것만 봐도 하루 종일 마스크를 쓴 상태하고 마스크를 쓰지 않는 암 환자의 예후는 충분히 우리가 비교 예측할 수 있다는 거예요. 때로는 아, 미세먼지 때문에 뭐 쓴다고 그렇게 핑계를 대시는 분이 있는데 사실 우리가 미세먼지를 신경 쓴 게 얼마 됐습니까? 미세먼지는 상당 부분을 코에서 굉장히 많이 해결이 됩니다. 물론 코에서 해결되지 않는 어, 굉장한 수준의 미세먼지는 미세혈관을 타고 어, 체내로 들어갈 수도 있지만 우리나라는 그런 정도까지 미세먼지가 심각하지 않습니다. 중국의 북경이나 이런 정도라면요, 미세먼지 때문에 마스크를 쓰는 것을 고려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미세먼지에 의해서 폐가 망가지는 것은 꽤 오랜 기간이 걸리지만, 그러나 마스크를 씀으로 어, 저산소 상태가 만들어져서 폐암 또는 암이 나빠지는 그러한 현상은 훨씬 더 빨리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특히 암 환자에게는 절대 마스크를 쓰지 말라고 권하고 싶은 거를 오늘 강의 꼭 이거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특히나 암 환자들을 주로 치료하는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지식만 있으면 여러분들 실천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시간을 투자해 가면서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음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감기를 예방하기 위해서, 미세먼지를 막기 위해서 암을 키우는 그런 어리석은 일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비타민C가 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우리 클리닉은 대형 병원에서 치료를 하시면서 같이 치료를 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기존의 임상 의사 선생님들이 우리 환자들에게 전하는 이야기를 제가 많이 듣게 되는데, 그중에 제가 제일 불편한 얘기가 뭐냐면 항암제로 간을 다 망가뜨린 상태로 왔는데 비타민C를 먹으면 큰일 난다고 많은 임상의사 선생님들이 얘기한다는 거예요. 너무나 가슴 아픈 거예요. 이거는 무지에서 오는 죄악입니다. 죄악. 제 설명을 들으실 때 벌써 눈치챈 분도 많이 계시지만요. 이건 죄악이에요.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를 해야죠. 추정으로 상식이라고 생각하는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간이 망가지신 분이 비타민C를 육천 밀리리터씩, 이천, 이천씩 세 번을 먹는다고 했더니 거의 뭐 정신 나간 사람 취급을 하는 것이 대부분의 의료 현장이라는 거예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에요. 우선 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간은 우리 몸에서 단일 장기로서 가장 큰 장기입니다. 복부와 흉부, 즉 가슴과 복부 사이의 경계 부위에 오른쪽으로 치우쳐서 존재하는 아주 중요한 제일 큰 장기인데요. 약도 많이 먹고 드시는 음식 속에 알지 못하는 많은 화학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런 성분들이 몸에 들어가서 어떤 독성을 나타나기 전에 소장에서 흡수가 돼가지고 간으로 가서 간에서 일단 해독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름을 알 수 없는 이상한 물질들을 많이 먹었을 때 제일 고생하는 곳이 간이에요. 실제 그 임상적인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 한약 얘기입니다. 저는 뭐 한약이 꼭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 한약 이 좋은 효과를 나타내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간을 전공하신 내과 선생님들은 그렇게 간이 망가지신 분들만 <laughs> 보기 때문에요. 간이 나쁜 분이 한약 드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비호감으로 반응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한약을 드신 분들이 엄청 많은데 그중에서 간이 망가지신 분들만 가기 때문에 간을 전공하신 내과 선생님들에게는 한약이 간을 나쁘게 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그걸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 성분이 분명하게 알려지지 않은 한약을 먹고 먹고 건강이 좋아진 분도 있지만 그러나 간이 나빠진 분도 있는 것이 현실이라는 것을 우리 한의사 선생님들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게 바로 간이 한약 속에 있는 그 물질을 해독하는데 너무 overload가 돼서 간이 망가져가지고 뭐 정말 죽음의 지경까지 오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기 때문에 이해하셔야 되고요. 비타민C는 아무튼 우리가 입으로 들어간 음식 속에 있는 독성에 있는 화학 물질들을 해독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첫 번째 기능이에요. 그다음에 두 번째 기능은요, 소화와 관련된 유일한 기능이에요. 소화.
담즙을 만든다는 거예요. 담즙을. 여러분들 간세포에서 담즙을 만들어서 담관을 통해서 이게 모여가지고 어디로 가냐면 담낭으로 가는 거예요. 담낭에서 담즙이 숙성이 됩니다. 숙성이 되면은 지방질이 위에서 어느 정도 소화가 돼가지고 십이지장으로 내려오면요, 십이지장 벽을 치는 순간 그 신호가 담낭으로 전달돼서 담낭을 수축해서 담낭에 있는 담즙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방질은 물에 녹질 않습니다. 그래서 리파제라는 지방 소화 효소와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물하고 지방이 섞이게 하는 역할을 담즙이 해주는 거예요. 유화작용이라고 그래요. 유화작용. 간 기능이나 췌장 기능이 떨어져서 담즙이 잘 안 나오거나 리파제가 안 나오면요, 지방이 소화가 안 돼요. 그래서 대변으로 지방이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지방변이라고 하고, 대개는 간에 문제가 있을 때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간은 소화와 관련된 기능은 담즙을 만든다는 것밖에 없어요. 세 번째 기능이 뭐가 있냐면 알부민과 같은 단백질을 간에서 만듭니다. 알부민이라는 단백질을 만들어서 혈액의 삼투압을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혈압이 유지되게 해주는 거예요. 그 알부민이라는 단백질이 혈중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혈관에 혈액이 있게끔, 그러면 혈액이 많아지니까 혈압이 올라가죠. 그래서 혈압이 유지되게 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기능을 한다는 거. 그래서 간 경변과 같이 간이 망가지신 분은요, 알부민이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혈관의 삼투압이 떨어져요. 그러면 혈액이 혈관 바깥으로 빠져나가서 복수가 차는 거예요. 그래서 복강같이 그렇게 부드러운 공간이 넓은 곳으로 혈액 중에 액체 성분이 빠져나가는, 그게 복수예요, 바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간암이나 또는 간 경변이 있는 환자들, 간 기능이 많이 떨어져서 복수가 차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간에서 또 하나의 기능이 뭐냐면요, 고기를 드시면 단백질은 탄수화물과 다른 게 단백질 구성 성분 중에 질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질소가 대사가 돼야 됩니다. 질소 대사가 될 때 단백질이 우리 몸에서 이제 아미노산이 돼서 사용되고 나면은 암모니아라는 것으로 만들어집니다. 근데 암모니아는 이렇게 물에 놓으면 암모니아 수가 되는데 그건 굉장히 독성이 강해요. 그래서 암모니아 수로 혈중을 돌아다니면 그게 뇌세포에 가면 뇌세포를 공격합니다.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암모니아를 독성이 없는 요소라는 대사산물로 바꾸어서 콩팥으로 내보내는 거예요. 그걸 간에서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일에 간 기능이 망가지면요, 암모니아를 요소로 바꾸는 일을 간에서 못해요. 그냥 암모니아가 혈중을 타고 돌아다니는 그런 일이 생기는, 그게 바로 간성 혼수라는 거예요. 간 경변 환자들이 가끔 혼수 상태에 빠지는 걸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게 바로 간성 혼수라고 해서 간 기능 중에서 독성이 강한 암모니아를 유레아라는 요소로 바꾸는 기능이 없어지기 때문에 암모니아가 직접 혈중으로 들어가서 뇌세포를 망가뜨려서 실신을 하게 되는, 그거를 우리가 간성 혼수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자, 이런 기능을 가진 간과 비타민C 관계가 무엇일까? 여러분, 저는 거꾸로 시험관에서 실험을 통해서 그 실험 결과를 동물에게 적용해서 동물 실험을 하고 적용이 되면 그걸 마지막으로 정말 어려운 과정인 인체 실험으로 확정을 해서 치료의 한 방법으로 정착이 되는 거예요. 이게 과학의 하나의 단계입니다. 그런데 저는 비타민C가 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사실 그 순서가 뒤집혔어요. 왜냐하면 참 천구백팔십팔 년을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제가 결혼한 지 그때 사 년쯤 됐을 때 우리 장인어른이 이미 간이 너무나 많이 손상이 되셔가지고요. 간 거의 말기 증세에 오셨어요. 그래서 간성 혼수도 오시기도 하고 그 간 경변이 심해지면 간이 쪼그라들면서 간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기 때문에 간으로 가는 간 문맥을 통해서 간으로 가는 혈액이 돌아서 가는 첫 번째 길이 식도정맥을 통해서 심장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식도정맥이라는 데가 원래 혈액이 십 정도가 가는 데인데 간 경변이 오면요, 그리로 삼십, 사십이라는 양이 가게 되고 식도의 정맥이 굉장히 부풀어 오릅니다. 그런데 식도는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음식이 분절운동을 통해서 위장으로 내려가는 곳이에요. 그 얇아진 정맥이 터지면서 출혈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식도 정맥류 출혈이라는 건데 정말 무섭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여름에 우리 장인어른이 간경변의 마지막 증세로서 나타난 식도 정맥류가 파열돼가지고 서울대병원 중환자실에서 정말 그 지혈시키려고 우리 인턴 선생하고 애썼던 기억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정말 우여곡절 끝에 퇴원을 하시고 나서 그 다음부터 다시 그것이 반복되지 않고 점점 점점 간 기능이 좋아지시면서 병원에 가는 횟수가 줄어들었던 기억이 선명해요. 그런데 그 사이에 병원에서 뭘 해줬느냐? 병원에서는 해준 게 없습니다. 다만 제가 권해드리는 비타민C를 정말 착실하게 드신 것이 일 년, 이 년, 삼 년 경과하고 있었을 때라는 걸 저는 분명히 기억을 해요. 이미 그때 비타민C를 복용하고 계셨을 때예요. 그래서 이제 정말 병원에서 하는 조치로 인해서 지혈이 되고 그래서 간신히 퇴원하고 나서 드시기 시작하신 비타민C에 의해서 간이 회복이 되고 동시에 혈관이 튼튼해지는 그러한 효과에 의해서 다시는 그 혈관이 터지는 일이 거의 일어나지 않고 동시에 간 기능이 그렇게 나빴었는데 간 기능이 점점 점점 좋아지는 거예요. 십사 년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는 드디어 간 때문에 병원 오시지 말라는 그런 얘기를 듣게 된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야, 이게 뭐가 있구나. 이천십 년대에 우리 장인에게서 나타난 현상을 확인하기 위해서 동물 실험을 한 거예요. 기가 막힌 면역학적인 기전에 의해서 간이 완벽하게 재생 회복된다는 사실을 정말 굉장히 좋은 잡지에다가 실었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조건을 만족한 거 아니에요. 순서는 바뀌었지만 인간을 이용한 임상실험과 동물 실험까지 결국 우리 장인어른이 물론 이해가 됐지만 기전까지 나왔기 때문에 의심할 수 없는 과학적 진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실제 제가 클리닉을 삼 년 전에 내면서 제가 참 귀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 제 책을 읽고 간 경변 환자가 피를 토하는 환자 한 분이 저를 찾아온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최고의 병원에서 어, 그 출혈을 전혀 관리를 못하는 환자분이었는데 정말 놀랍게도 저한테 와서 드라마틱하게 출혈이 멈추고 간 기능이 정상화되는 그러한, 물론 이제 그분은 간 문맥에 약간의 기형도 있었기 때문에 우리 장인어른하고 똑같은 케이스는 아니었지만, 그러나 치료 효과는 거의 똑같은 간이 좋아지면서 그 다음에 출혈을 하게 또 얇아진 혈관들을 강하게 해서 결국은 출혈이라고 하는 공포스러운 상황을 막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제가 이 클리닉에서조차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뭐 더 이상 의심할 여지가 없는 기가 막힌 뭐 비타민C의 간 보호 효과. 제가 그 실험을 서울대 병원에 우리 간내과 선생님들하고 같이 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만 많은 임상 선생님들이 좀 제발 부탁드리는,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간이 망가진 분들에게 비타민C를 못 먹게 하는 거는 죄악입니다. 왜냐하면 간을 치료할 방법이 없는데, 그나마 제가 학문적으로 명백하게 밝힌 간 손상을 회복시키는데 가장 좋다고 알려져 있는 비타민C. 그런데 그거를 뭐 막 그냥 눈을 크게 뜨고 막 엄청나게 화를 내면서 간을 뭐 망가뜨릴 작정을 했냐고 막 야단을 치시는 의사 선생님들, 죄악입니다. 제발 좀, 어, 좀, 어, 다시는 그런 일이 없기를 좀 아는 것이 힘입니다. 그렇게 어렴풋이 아는 거를 가지고 의사가 벼슬이 아닙니다. 거듭 부탁드립니다. 의사가 갑이 돼서는 안 됩니다. 제발 자기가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는 함부로 얘기하지 말고 신중함을 좀 보였으면 좋겠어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간이 나쁘신 분들 진짜 비타민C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내가 여기서 항암제를 가지고 망가진 암 환자들의 간을요, 비타민C 주사 한 삼, 사 개월 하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간 기능이 정상되는 거를 매일 현장에서 보고 있는 현상입니다. 더 이상 강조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오늘 간과 비타민C에 대한 얘기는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질문에 대해서 좀 답변을 드리고 오늘 강의를 마치려고 합니다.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뇌동맥류를 앓고 있는데요. 수술할 정도는 아니고 계속 주기적으로 관찰하고 있습니다. 뇌동맥류에도 비타민C 고용량 요법해도 될, 해도 되는 게 아니라 꼭 하셔야지요. 뇌동맥류라는 건 혈관이 얇아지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잘 터지잖아요. 비타민C 드시면요, 그 안에 동맥벽을 강화시키기 때문에 잘 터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드셔야 됩니다. 친한 형이 폐동맥 고혈압으로 고생 중입니다. 회복 후 메가도스 괜찮을까요? 뭐 당연하죠. 어, 고혈압 환자들 역시 혈관이 약해집니다. 비타민C를 드셔서 강화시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심부전 사 기인데 삼천 먹는데 육천까지 늘려도 될까요? 심부전 환자는 어차피 투석을 하기 때문에 육천까지 뭐 늘릴 필요가 있지는 않지만 삼천씩 세 번을 잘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시기 부탁드립니다. 저는 비형 간염 보균자로서 바라크로드정을 매일 아침 공복에 먹고 있는데 먹고 한 이십 분 있다 바로 비타민C 가루 먹는데 상관없겠죠? 한 이십 분 있다 먹지 말고 식사랑 같이 드세요. <laughs> 꼭 드셔야 됩니다. 드시면 훨씬 바라크로드정의 효과가 높아집니다. 꼭 드시기 바라고요. 비타민C가 후두신경통 등에도 효능이 있을까요? 글쎄요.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후두신경통이 뭔지를 제가 잘 모르겠네. 목이 아픈 걸 말하는 건가? 모르겠네요. 이게 난 이게 후두신경통에 효과가 있을지 그건 제가 잘 모르겠어서 답변을 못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담낭 절제술을 하는데 비타민C를 계속 먹어도 되는지요? 담낭 절제술과 비타민C 드시는 건 아무 상관없습니다. 드십시오. 잘 드셔야 됩니다. 어, 변이형 협심증에도 메가 괜찮나요? 괜찮은 게 아니라 꼭 드셔야죠. 협심증이라는 게 아니면 혈관이 좁아지는 거기 때문에 뭐 이거는 옵션이 아니라 mandatory입니다. Mandatory. 반드시 드셔야 됩니다. 반드시. 박사님 안녕하세요. 사기 대장암 환자입니다. 수술 항암 후 주 삼 회 고용량 비타민C 투여해도 될까요? 아, 주 삼 회 고용량 비타민C 주사를 해도 되냐고 묻는 건가요? 네, 주사는 당연히 하셔야 되고요. 드시는 것은 매일 똑같이 좀 더 양을 늘려서 계속 하셔야 됩니다. 주사는 당연히 하셔야 됩니다. 아, 예, 예. 방귀가 자주 나오는데 왜 그런가요? 네, 이거는 제가 말씀 많이 드렸죠. 이게 방귀가 자주 나오는 건 많이 드신 비타민C가 흡수되지 않은 채 전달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예요. 그래서 대장을 통과하면서 비타민C가 그 대장에 있는 많은 균 중에 부패균을 억제하고 유익한 균을 굉장히 활성화시킵니다. 그건 제가 실험을 통해서 확인했다고 그러죠. 그런데 여러분들 유익한 균은요, 가스를 많이 내요. 그런데 그 가스는 냄새가 안 납니다. 여러분들 부패균은 가스는 덜 내지만 냄새가 굉장히 지독합니다. 그래서 그 비타민C를 많이 드시는 분들의 방귀는요, 많이 나오지만 냄새가 안 납니다. 여러분들 냄새가 아직도 난다면 비타민C 경륜이 아직도 짧은 겁니다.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결국은 냄새가 나지 않는 방귀가 나옵니다. 참 이건 농담이지만 아, 방귀 소리 조절하는 거를 잘 연습하십시오. 저는 아, 이 방귀 소리 조절에 달인이 돼가지고 그냥 거의 거침없이 가스를 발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냄새가 전혀 나지 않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죠. 아, 이 부분은 <laughs> 잘 지혜롭게 하시기 바라고요. 박사님, 삼 그램을 먹은 지 삼 개월 때 코피가 나고 잘 안 멈추는데 주위 사람들 말로는 대사가 잘 안 되는 사람이 고용량을 하면 코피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소화도 잘 안 되고 설사가 자주 나는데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아, 삼 개월이면은 시간이 꽤 됐는데, 아, 현주 씨, 이게 왜 그럴 저도 잘 모르겠네요. 코피가 나는 거하고 비타민C하고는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어, 오히려 지금 아스피린을 드시고 있지 않는가 또는 항혈전제를 드시고 있지 않는가를 한번 살펴보시고요. 코피가 나는 거하고 비타민C는 아무 상관도 없습니다. 항응고제의 효과로서는 그렇게 코피가 안 날 정도, 코피가 지혈이 안 될 정도로 그렇게 나지 않습니다. 아, 그거는, 아, 관계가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소화가 너무 잘 되죠. 삼 개월쯤 되면은 그 효과가 나타날 때가 된 것 같은데 비타민C를 드신 분들이 일 년쯤 지나서 하시는 말씀은 먹고 돌아서면 배가 고프다고 얘기를 합니다. 소화가 잘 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우선 비타민C를 제대로 드시면 여러분들 제가 이 쓴 책을 한번 좀 한번 다시 읽어보십시오. 처음부터. 거기 보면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위장이 좋아진다고. 맨 처음에만 한국 사람들 위장이 나쁘기 때문에 비타민C가 산이라고 그랬어요. 산이 조금 불편하게 해서 속이 불편하고 설사도 나고 하는 거지만 그것이 나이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을 억제해 주기 때문에 비타민C가 결국 위장이 튼튼해지기 때문에 밥맛이 좋아지고 밥 먹고 돌아서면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배가 고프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조금 더 비타민C를 잘 좀 침착하게 빼먹지 마시고 한 끼도 빼먹지 말고 현주씨 잘 드시면서 한번 체험을 해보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술염증에도 비타민C 고용량 먹고 사라졌어요. 그래서 신부전 사기 엄마 천 밀리리터 세 번 먹게 하는데 이천으로 늘려도 드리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이천으로 늘리셔도 되겠습니다. 자, 시간이 이제 다 돼서 뭐 사실 이제 저는 단순히 어, 비타민C만이 아니고 이 라이브를 통해서 참 제가 해부학 교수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인체에 대해서 많이 합니다. 그래서 재미있는 인체 이야기를 겸해서 비타민C가 그 내가 설명하려는 인체와 관련해서 그 인체에 대한 자세한 설명, 기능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면서 앞으로는 어, 이 한 달에 한 번씩 어, 만나 뵙기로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되는데 더위 먹지 마시고 활력을 잊지 마시고 건강하게 잘 지내시길 바라면서 어, 다음 달 칠월 달에 또 뵙기를 아, 약속드리며 오늘 강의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